우리는 이미 초연결 사회에 진입해 있습니다. 단독 시스템으로 가능한 서비스는 제한적이지만 다른 비즈니스 혹은 데이터와 융합하게 되면 서비스의 확장 가능성은 무한히 늘어나게 됩니다. 우리 주변을 살펴보면 금융, 공공의 고유 업무들이 다양한 기업의 서비스와 결합되며 세상에 없던 새로운 서비스가 제공되기도 하고, 집안의 다양한 기기들은 서로 데이터를 주고받으며 사용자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기업들은 온라인, 오프라인 어느 채널을 통해서 접근하더라도 일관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개별 관리되던 시스템들을 통합 관리합니다. 이 장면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하나 이상의 채널이 서로 연결되어 주고받은 데이터를 융합해 새로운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점입니다. 커넥트. 디리아가 지금까지 해왔고 앞으로 이끌어 나갈 기술입니다. 센서, 디바이스, 시스템, 어플리케이션들은 대량의 데이터들을 실시간으로 전송하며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연계 솔루션은 그 과정에서 채널별로 각기 다른 인터페이스 방식과 데이터 형태를 표준화함으로써 중복 프로세스를 줄이고 데이터 간 원활한 이동이 가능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On-premise 환경에서도 클라우드 환경에서도 디리아는 연계 전문 기업으로서 기술을 선도합니다. 시스템 운영 중 변경사항 동적 반영, 직관적인 실시간 현황 파악을 위한 대시보드, 대량 거래에도 안정적인 채널 간 간섭 현상 제거 기능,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언제든지 가능한 연계 테스트 시뮬레이터, 어떤 형태의 연계도 가능한 연계 통합 아키텍처. 디리아가 최초로 개발한 기술들이 시장의 기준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또 다른 기준을 만들어 나갑니다. 클라우드 환경에서의 연계, 파이브지 기반의 연계, 그리고 블록체인망과의 연계를 통해 또 다른 세상을 연결하고 머신러닝 기반의 채널 로그 분석으로 장애 예측, 고객 행태 정보 제공 서비스 등 새로운 가치를 창출합니다. 단순 연계 기술만이 아닌 비즈니스의 인사이트를 제공합니다. 연계 기술의 기본과 혁신, 디리아가 만들어 나갑니다. 디지털 코리아, 디리아.